박지현, 예상치 못한 승리의 순간으로 전국을 놀라게 하다. 인생을 바꾼 상금 소식에 한국이 떠들썩하다. 박지현의 이름이 전국을 뒤흔들며 대중의 마음에 깊은 여운을 남겼다. 그의 이번 수상 소식은 단순한 상이 아니라 수많은 이들의 기대와 응원을 담아낸 놀라운 순간이었다. 이 특별한 순간은 박지현의 경력에서 가장 큰 전환점이 되었으며 그의 이름이 다시금 부각되는 계기가 되었다. 박지현의 수상 소식은 전혀 예상치 못한 시점에 전해졌다. 많은 팬들과 대중이 이 소식을 접했을 때 마치 폭탄이 터진 듯한 충격을 느꼈다. 그동안 그가 겪어온 수많은 어려움과 노력의 결실이 드디어 열매를 맺은 것이었다. 오랜 시간 동안 그를 지켜봐온 팬들은 그가 이뤄낸 성과에 진심으로 기뻐하며 축하의 메시지를 쏟아냈다. 이번 수상은 단순한 개인의 성취를 넘어서 한국 음악계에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다. 박지현의 성공은 그가 지닌 음악적 재능과 열정이 결합하여 이루어진 결과이며 이는 많은 후배 아티스트들에게도 큰 영감을 주고 있다. 그의 음악은 이제 한국을 넘어 세계 각지에서 사랑받고 있으며 글로벌 팬덤이 형성되고 있다. SNS에서는 박지현의 수상 소식이 폭발적으로 확산되었고 그의 이름은 실시간 검색어 상위에 올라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었다. 팬들은 그의 수상에 대해 끊임없이 언급하며 전례 없는 축하의 물결을 만들어냈다. 이는 그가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대중과 깊은 유대감을 형성한 아티스트라는 사실을 입증하는 증거였다. 박지현의 음악은 그의 진솔한 모습과 함께 팬들과의 관계를 통해 더욱 빛을 발하고 있다. 그는 팬들에게 자신의 음악을 진심으로 전달하며 그들의 성장을 함께 나누었다. 이번 수상은 그동안의 긴 여정에서 얻은 결실이었고 그로 인해 팬들과의 유대는 더욱 깊어졌다. 이제 박지현은 한국을 넘어 세계적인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의 음악은 언어의 장벽을 넘어 전 세계 사람들의 감정을 울리고 있다. 많은 팬들은 그의 곡에서 위로와 희망을 얻으며 그의 음악이 그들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느끼고 있다. 이번 수상은 박지현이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하는 순간이었다. 그의 음악은 이제 한국 음악을 대표하는 중요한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으며 많은 후배 아티스트들에게도 큰 롤모델이 되고 있다. SNS에서 팬들이 남긴 축하 메시지는 박지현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쳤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증거다.
팬들은 그의 수상 순간을 기념하며 그가 흘린 눈물과 노력을 함께 느끼고 기뻐했다. 이처럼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감은 박지현이 이룬 성공의 또 다른 비결이라 할 수 있다. 박지현의 수상 소식이 전해지자 연예계와 방송계에서도 그의 인기에 대한 열띤 반응이 이어졌다. 그의 선배 아티스트들과 동료들은 그를 축하하며 격려의 메시지를 보내왔고, 이는 그가 새로운 음악적 지평을 여는 인물로 인식되고 있음을 보여준다. 이제 박지현은 더 큰 무대에서 자신의 재능을 발휘할 기회를 얻게 되었다. 그의 인기는 단순히 국내에서만 국한되지 않으며 글로벌 무대에서도 날로 커져가고 있다. 박지현의 수상 이후 다양한 대형 프로젝트들이 그를 주연으로 섭외하기 위해 줄을 서고 있으며 해외에서도 그의 움직임에 큰 관심을 가지고 있다. 이는 그가 전 세계적인 스타로 발돋움하고 있다는 사실을 입증하는 것이다. 박지현은 자신의 음악을 통해 사람들과의 감정을 나누고 그들과 함께 위로와 희망을 전하는 진정한 아티스트이다. 그의 이번 수상은 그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왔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순간으로 기록될 것이다. 팬들과의 소통을 소중히 여기며 앞으로도 더 좋은 음악으로 그들에게 보답하겠다는 그의 다짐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다. 박지현의 음악적 여정은 단순한 스타의 성공 스토리가 아니다. 이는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하나의 이야기로서 그의 성공은 대중음악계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다. 많은 후배 아티스트들이 박지현을 롤모델로 삼으며 그의 발자취를 따라가고자 하는 열망을 드러내고 있다. 특히 박지현은 트로트 장르의 재평가를 이끌어내는 데 큰 역할을 했다. 한때 전통적인 장르로 여겨졌던 트로트가 이제는 새로운 방식으로 재조명받고 있으며 이는 그가 음악계에서 차지하는 중요성을 더욱 부각시키고 있다. 그의 독창적인 스타일은 전 세대에 걸쳐 폭넓은 사랑을 받고 있으며 이는 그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길에 대한 기대감을 불러일으킨다. 박지현은 수상 후 짧은 소감에서 모든 것은 팬 여러분 덕분입니다. 더 좋은 음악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라고 전했다. 이 한마디는 그의 음악적 철학을 고스란히 담고 있으며 그가 팬들의 사랑과 지지를 가장 큰 원동력으로 삼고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다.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감은 그가 음악을 통해 대중과 소통하는 중요한 기반이 되어왔다. 그의 수상 소식이 전해진 후 거리 공연에서는 박지현의 프로페셔널리즘이 다시 한번 빛났다. 무대에서 예기치 않은 상황이 발생했을 때 그는 당황하지 않고 능숙하게 대처하며 관객들과의 소통을 이어갔다.
이는 그가 단순한 가수가 아닌 진정한 엔터테이너로서의 면모를 입증한 순간이었다. 박지현의 이번 수상은 단순히 그의 개인적인 성취를 넘어 한국 음악사의 길이 남을 역사적인 사건으로 기록될 것이다. 그의 음악은 이제 단순한 곡을 넘어 전 세계 팬들에게 감동과 위로를 주는 예술 작품으로 자리 잡았다. 그의 다음 행보에 대한 기대감이 고조되며 많은 이들이 그가 앞으로 보여줄 음악적 행보에 대한 기대감을 품고 있다. 결국 박지현의 성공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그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음악을 통해 대중과 소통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이라는 믿음을 갖고 있다. 그의 수상 순간은 역사적인 순간으로 기억될 것이며 그의 이름은 영원히 전설로 남을 것이다. 박지현이 걸어가는 모든 길은 꽃길로 이어질 것이며 그가 앞으로 어떤 음악적 여정을 펼칠지 기대해도 좋을 것이다. 박지현의 수상은 그가 이룬 개인적인 성취일 뿐만 아니라 한국 음악계의 새로운 길을 여는 상징적인 사건으로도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적 완성도와 대중성을 결합한 독창적인 스타일은 많은 후배 아티스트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이번 수상 이후 박지현의 스케줄은 더욱 빼곡해졌고 광고계와 방송계에서도 그의 인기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전 세계적으로 더 큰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음악적 업적과 팬들과의 유대감이 그의 성공을 이끌어왔습니다. 박지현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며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주는 아티스트로 남을 것입니다. 그의 다음 행보가 무엇인지에 대한 기대감으로 가득 찬 팬들은 그의 음악이 계속해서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힘을 줄 것이라 믿고 있습니다.